안녕하세요. 도톨방 도현이 아빠 여름입니다. 반갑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여자 사회자를 맡은 <laughs> 해보내기의 꽃 거북입니다.
이천십이 년 성미산 어린이집 해보내기 행사를 시작하겠습니다. 박수! 어, 저희 아버님이 이 광경을 보셨어야 되는데 <laughs> 저희 아버지가 사회를 굉장히 좋아하시는데 아, 저는 오늘 그 공식 사회자 데뷔 무대입니다. 그래서 어, 잘 못하더라도 예쁘게 봐주시고 어, 좀 썰렁하다 싶으면 많이 웃어주시고 예, 잘, 잘 많이 도와주시리라 믿습니다. 그쵸?
예, 그러면 지금 어, 저희 물따라 원장님의 인사 말씀 있겠습니다. 물따라 나와주세요.
반갑습니다. 아니, 작년 해보내기 때 와가지고 처음 인사를 할 때 되게 얼떨떨했는데 오늘은 너무 낯설고 좋아요. <laughs> 아무쪼록 오늘 재미있게 놀고 또 올 한 해를 잘 마무리하고요. 또 내년에도 신나고 재밌게 안전사고 없이 갈 수 있도록 교사들도 노력 많이 하겠고요. 아, 부모님들도 어, 많이 같이 가는 한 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 예, 신나게 놀아요. 네.
예, 그럼 이어서 이천십이 년 저희 성미산 어린이집에서 많은 활동을 해주신 그 오렌지 이하 홍보소위가 준비한 추억의 영상을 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